전국의 많은 전철역 중에는 노선도에도 표시되지 않고 포털 사이트의 지도에도 표시되지 않는 숨겨진 전철역이 몇 군데 있습니다. 얼마 전 이러한 숨겨진 역이 의정부에도 한 곳 생겼는데 과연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왜 만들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노선도나 지도에 표시되지 않지만 전철이 운행하고 직접 승하차할 수 있는 사례는 몇 곳 있습니다. 우선 가장 대표적인 곳으로 부산 4호선 안평기지간이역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개통한 경전철 노선인 부산 도시철도 4호선은 당시에는 흔치 않던 무인 운행하는 전철 노선임과 함께 고무 차륜이 적용된 독특한 모습이었습니다. 부산 4호선에 적용된 경전철을 홍보할 목적으로 4호선 차량기지인 안평차량기지에 경전철 홍보관과 테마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경전철 홍보관을 방문할 목적인 사람들을 위해 안평역에서 한 정거장 더 운행하여 차량기지 내에 안평기지 간이역까지 4호선 열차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정거장 시설은 굉장히 단순하고 맨 뒷칸을 통해서만 하차가 가능합니다. 다만 홍보관 외에 외부로는 나갈 수 없으며 이 역을 이용할 때에는 신분증을 맡긴 후 방문증으로 교환받아야만 하는 전철역입니다. 때문에 홍보관 견학이 아니면 이 역을 이용하는 인원이 없기 때문에 코로나 이전에도 이 역은 한적한 풍경이었습니다. 경전철 홍보관에서는 부산 1호선에서 4호선을 운영하고 있는 부산교통공사와 4호선 경전철과 관련한 다양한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열차가 운행하고 있지 않지만 공항철도에도 임시 승강장으로 운영되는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공항철도 용유임시역이었습니다. 당시 공항철도의 시종점은 인천국제공항역이었지만 공항철도 차량기지가 있는 용유 차량기지 내에 임시역사를 만들고 을왕리 해수욕장 등 서해바다를 가는 사람들을 위하여 일부 열차를 용유 임시역까지 운행했었습니다. 이 역은 정식 정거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타는 곳도 전동차의 맨 앞칸에만 계단이 나 있었고 때문에 출입문 개방은 직원이 수동으로 전동차의 맨 앞칸만 개방하여 승객을 승하차시켰습니다. 이 열차는 서해바다 관광객을 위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상시 운행하는 열차는 아니었으며 용유 임시역 앞에 2016년 인천공항 자기부상열차 용유역이 생긴 이후에는 공항철도 용유 임시역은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평기지 간이역이나 용유 임시역과 마찬가지로 차량기지 내에 임시승강장을 만든 비슷한 사례가 얼마 전에 하나 생겼는데 바로 의정부경전철 차량기지 임시승강장역입니다. 2012년에 개통하여 수도권에서 개통한 최초의 경전철인 의정부 경전철은 발곡역과 탑석역이 시종착역입니다. 때마침 탑석역 근처 차량기지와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고산지구가 개발 중이어서 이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지난 10월 30일부터 차량기지 내에 임시승강장을 만들어 탑석역까지만 운행하고 있는 일부 열차를 이곳 차량기지 임시승강장까지 운행하고 있습니다. 차량기지 내에 임시승강장으로 운영을 하는 만큼 여러가지로 안평기지간이역과 운행 방식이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지만 홍보관 목적 외에는 밖으로 나갈 수 없는 안평기지 간이역과는 달리 이 역은 주변 고산지구 내 교통 편의를 위해 만들어진 역이라는 점, 그리고 승강장 시설 역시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지 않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경전철 역사와 비슷한 규모로 지어져 있다는 점에서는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다만 앞서 소개한 안평기지간이역이나 용유임시역과 같이 차량기지 내에 만든 임시승강장이기 때문에 이 둘 사례와 비슷한 점이 많았습니다. 우선 임시승강장이어서 일반적인 지하철 노선도, 심지어 포털 사이트에도 이 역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부산 4호선 역내 노선도에서조차 나와 있지 않은 안평기지 간이역과는 달리 의정부경전철 강역의 노선도나 안내시설 등에서는 차량기지 임시승강장의 존재 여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안평기지 간이역과 같이 이 역 역시 임시승강장이어서 역명 역시 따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편의상 이 지역 주변에 조성 예정인 복합문화단지의 이름을 따서 복합문화융합단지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또 차량기지 임시승강장으로 향하는 의정부 경전철은 탑승역에 도착한 다음 직원이 탑승하여 임시승강장 가는 여부를 확인한 다음 차량기지 임시승강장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임시승강장에는 별도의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지는 않지만 열차가 도착해 있을 때에만 대합실에서 승강장으로 출입이 가능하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의정부 경전철은 출퇴근 시간대에는 3분에서 4분, 낮 시간대에는 6분 정도 배차 간격으로 자주 운행하고 있는 노선이지만 차량기지 내 임시승강장으로 향하는 열차는 이 중에서 극히 일부에 불과하여 일반적으로 약 30분 정도 배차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평일 출퇴근 시간대에도 약 20분 정도 배차로 간격이 다소 긴 편이기 때문에 이 역을 이용하려면 미리 열차 시간표를 확인한 다음에 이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열차 운행 횟수가 조금 뜸한 편이기도 하고 아직 의정부 고산지구는 한창 개발이 진행 중인 만큼 차량기지 임시승강장역을 이용하는 인원은 그리 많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고산지구와 은근히 거리가 된다는 단점도 있지만 앞으로 이 지역 주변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이 역을 이용하는 인원은 차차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발곡역에서부터 탑석역을 운행하는 의정부 경전철은 개통이 차일피일 미뤄진 용인 경전철보다 앞서 개통하여 수도권 지역에서 최초로 개통한 경전철이었습니다. 개통 초기 다른 대중교통수단과 환승 할인이 되지 않는 문제점으로 인하여 이용객이 하루 평균 1만 명대에 그쳤으나 이후 환승 할인제도 도입 등의 영향으로 이용객이 크게 늘어 2019년에는 4만 명대까지 증가한 상태였습니다. 두량으로 운행되는 의정부 경전철 차량의 특징은 차량폭이 2.08m로 국내에서 운행하는 열차 중에서 가장 차량폭이 좁은 열차라는 점입니다. 또 객차와 객차 사이를 오갈 수 없도록 만들어져 있으며 차량폭이 좁기 때문에 좌석 공간과 입석 공간이 서로 섞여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가감속이 다른 열차들에 비해 빠른 편이기 때문에 역간 간격이 대부분 좁은 편이지만 실제로 이용을 해보면 상당히 열차 속도가 빠르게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선 자체가 의정부 시내 구석구석을 경유한 다음 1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회룡역으로만 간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송산동 쪽에서 이 열차를 이용하여 회룡역으로 가려면 의정부 시청 쪽으로 우회해서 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시간이 다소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노원, 고속터미널 방면에 7호선과 연계가 되지 않는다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사실 의정부 경전철이 계획이 처음 확정되었던 1996년에는 이 노선의 기점은 1호선과 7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도봉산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노선을 놓으려니 1호선과 노선이 중복되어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구간이 단축되어 지금과 같이 회룡역에서만 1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도록 변경된 것입니다. 다행히 7호선과 연계가 되지 않는 의정부 경전철의 문제점은 현재 진행 중인 7호선 연장 공사와 함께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도봉산역에서부터 장암역, 탑석역을 지나 양주시의 고읍동까지 이어지는 7호선 연장선인 도봉산 포천선의 1단계 구간은 현재 공사가 진행 중으로 2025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노선이 개통한다면 탑석역은 의정부 경전철과 7호선 환승역이 되기 때문에 의정부 경전철이 7호선과 연계가 되지 않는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